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일 순복음함께하는교회 수요예배의 말씀, 인도의 확신을 가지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잠언서 삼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잠언서 삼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구약성경 잠언서 삼 장 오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여 주를 신뢰하고 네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모든 길에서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길들을 지도하시리라. 네 자신의 눈에 현명하게 되지 말라. 주를 두려워하고 악에서 떠나라. 하나님은 우리를 목자가 양을 인도하여 주듯이 우리의 삶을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한 다음 하나님께서는 사십 년 동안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신약시대를 살고 있는 지금 하나님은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떤 자세가 필요할까요? 오늘 잠언서는 첫 번째, 마음을 다하여 우리 하나님만 의뢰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명철을 의지하고 고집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을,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음을 다하여라는 말은 오직 한 마음으로 신뢰하라는 말씀입니다. 야고보서에는 두 마음을 품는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에서 다윗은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마치 베드로가 물 위를 걷다가 두려움을 주는 파도를 보고 빠진 것처럼 우리가 현실, 상황, 그리고 사람의 눈에 고정하면 두려움은 점점 커지게 되고 우리의 마음은 나눠지게 되고 현실이라는 파도에 결국 빠지게 됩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절망의 상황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파도와 같은 눈에 보이는 실제보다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 파도보다 더 큰 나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고 또 믿는 것이 바로 믿음이죠. 그래서 성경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말씀하고 히브리서에서는 믿음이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는 것입니다.
나의 삶의 주인이시고 목자이시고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 지금 두려운 현실의 모든 상황을 주가, 주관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는 것이 우리가 자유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목자 되신 하나님만 의뢰하고 우리의 시선을 고정해야 합니다. 성도의 싸움은 하나님을 바라보느냐 현실을 바라보느냐의 싸움입니다. 열두 정탐꾼 중 갈렙과 여호수아가 대표적이죠. 열 명의 정탐꾼들은 현실만을 바라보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의 거인과 그리고 성읍들을 바라보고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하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능히 우리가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두려움의 현실을 우리가 걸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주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내가 주인이라고 생각할 때 두려움을 회피하든지 아니면 무모하게 자기 자신의 능력을 과시해서 무모하게 뛰어들어갔다가 망하게 됩니다. 마귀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 현실을 더 크게 보이게 합니다. 그래서 두려운 현실을 피하거나 무모하게 도전케 해서 자기 자신과 가정과 사회를 무너뜨리게 합니다. 우리는 나보다 크시고 현실보다 크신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범사에 그를 인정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주인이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신뢰하는 마음에다가 순종하는 마음을 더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초반에 자신들의 생각과는 다르게 인도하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불과 십오 일이면 갈 거리를 하나님은 광야로 돌아가게 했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그것은 너무나 고생스럽고 힘들고 어리석은 선택이었습니다. 그들은 아마 빨리 가나안에 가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들을 향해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었습니다. 인간은 사명을 이루고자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명보다 더 큰 하나님의 사랑과 신뢰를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어진 사명을 이루는 데 마음을 쏟는 것보다 사명을 주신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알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때로는 돌아가게 하실 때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더욱더 친근감이 깊어지기를 기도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광야의 길이 사람의 눈에는 별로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고 이해하기 힘들어도 하나님께서 꼭 우리에게 허락한 그러한 길임을 믿고 순종하고 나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 위해서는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가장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스스로 자기가 지혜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교만은 패망으로 가는 그러한 길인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가 계획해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알아야 됩니다. 성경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은 하나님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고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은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못 박히시기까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의 의의 기준을 충족해 주셨습니다. 내 기준에 맞는 의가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종교는 인간의 의로 스스로 구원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하나님의 의의 기준에 맞는 인간의 의는 하나도 없습니다. 다 죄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증거로 가장 의로운 인간도 죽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 중에서 유일하게 죽었다가 살아나신 분, 하나님의 의의 기준에 부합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의에 완벽하게 충족된 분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만이 하나님의 의에 부합하고 의인이라 칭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죽어도 살고 영생을 누릴 하나님의 자녀지만 아직 완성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그 완성에 이르는 시공간이 바로 인생이죠. 의인이면서 의인 같지 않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인격체이기 때문에 시간이 필요합니다. 마치 아이가 자라 성인이 되듯이 우리도 의의 완성에 이르는 과정인 인생이라는 시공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내가 살아, 살아가는 이 시간과 공간에 지혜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셔야 됩니다. 그 인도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섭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길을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의 이름을 걸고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 인생보다 영원하신 분입니다. 인간은 오래 살아야 칠십, 팔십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입니다. 그 증거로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루하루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인정하고 우리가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길만이 우리가 살아가야 될 믿음의 길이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그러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왜 포기하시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이 길을 걸어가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욥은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하나님은 나의 모든 길을 절대적으로 아십니다. 지금 답답하고 어렵다 하더라도 주님만 신뢰하고 우리가 주님만 의지하고 나가십시오. 목자가 되시는 주님께서 마침내 우리를 정금과 같이 나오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시간적으로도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에벤에셀이요 여호와 이레 은혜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주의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거룩한 자녀로서 주님의 인도를 받는 복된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다윗과 같은 놀라운 믿음의 고백의 주인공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